이천이십사 년 일월 이십오일 아침 경전산책 시작하겠습니다. 법구경 이백사십구 번째 게송 제십팔 장 더러운 품의 여덟 번째 이야기, 어린 사미 띠싸 이야기. 제목으로 하면 그냥 어린 띠싸 이야기인데 사미인 띠싸 이야기입니다. 실로 사람들은 믿음에 따라 신념에 따라 보시한다. 이 점에서 타인을 위한 마실 것과 먹을 것에 만족하지 못하는 이, 타인을 위해서 보시한 마실 것과 먹을 것에 만족하지 못하는 보시를 받는 사람, 그는 낮이나 밤이나 삼매를 얻지 못한다. 여기에서 실로 믿음에 따라란 거친 것, 고운 것 등 무엇이든 보시하는 사람은 믿음에 따라 참으로 자신의 믿음에 부합해서 주는 것이다. 그러니까 믿는 것에 따라 주는 것이다. 신념에 따라란 장로, 그 다음에 신참자, 사미 등 그런 가운데에서 신념이 일어나는 이에게, 누굴 보고서 아, 이 큰 스님에게 보시해야겠다, 이 사미 스님에게 보시해야겠다라고 신념이 일어나는 이에게 보시하는 이는 신념에 따라 자신의 신념에 부합하게 준다. 신념과 믿음은 거의 같은 의미로 쓰입니다. 삿다와 파사다. 근데 파사다는 신념이라는 뜻도 있고 뭐 만족이나 마음의 기쁨이나 마음의 어떤 깨끗함이나 뭐 이런 뜻도 있습니다. 이 점에서란 다른 이의 그 보시물에 대해서 내가 얻은 것은 조금이고 사소한 것이다 라고 생각하면서 만족하지 못한 상태에 빠지는 것을 말한다. 삼매란 그 사람은 낮이나 밤이나 근접삼매나 본삼매로서나 도나 과로서의 삼매를 얻지 못한다. 근접삼매, 본삼매, 도와 과의 그런 깨달음의 경지로서 그런 삼매를 얻지 못한다. 배경 이야기를 보면은 이 말씀을 부처님이 왜 하셨나 알 수 있습니다. 허물만을 찾는 띠사사미. 띠사사미는 아나타 빈디카 장자, 위사카, 그리고 오천만의 재가 신도들이 올리는 음식이나 시주물에서 항상 허물을 찾아내는 좋지 않은 습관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비교할 수 없는 최상의 공양에서도 허물을 찾아냅니다. 그래서 공양간에서 찬 음식을 받으면 차다고 불평하고, 뜨거운 음식을 받으면 뜨겁다고 불평합니다. 작게 주면 작게 준다고 불평합니다. 어떤 일이 있으면은 그 일에 대해서 이렇게 불평거리를 찾아내서 불평하는 사람들이 있죠. 우리 주변에도 있습니다.
왜 이렇게 작게 줍니까? 많이 주면은 남아도는 음식을 놓아둘 곳이 없어서 이렇게 많이 주는 모양이죠. 이 사람들은 비구들의 목숨을 부지할 만큼만 주는군요. 이처럼 많은 양의 밥과 죽을 결국 버리게 되는군요. 뭐 하는 일마다 이렇게 트집을 잡아요. 그는 자신의 가족에 대해서는 반대로 자랑스럽게 떠벌립니다. 나의 가족은 고귀한 혈통이며 부자다. 우리 집은 사방에서 오는 비구들의 편안한 안식처이자 지대방이다. 근데 띠사는 사실 문지기의 아들이었기 때문에 그는 한 무리의 목수들과 함께 여행하다가 사와띠 사위성에 도착해서 출가해 사미가 됐다고 합니다. 자, 어쨌든 띠사가 이제 띠사 사미가 자기 집이 이렇게 혈통이 좋다니까 이제 어떻게 해서 그걸 알아보다가 보니까 그렇지 않다는 것을 이제 비구 스님들이 발, 발견해서 이제 부처님에게 얘기했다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비구들이여 그가 근거 없이 비방하고 허풍을 떨고 돌아다니는 것은 이번이 처음이 아니다. 과거생에도 그는 허풍선이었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까따하까 자따까를 설명했다 이런 내용이 쭉 있고요. 나중에 읽어보시고. 아, 그래서 이제 부처님께서 과거생의 이야기를 마치고 비구들이여 적게 준다고 많이 준다고 불평하는 사람, 거친 음식을 준다거나 맛없는 음식을 준다고 불평하는 사람, 자기는 다른 사람에게 주는데 다른 사람은 자기에게 주지 않는다고 화내는 사람, 삼매나 위빠사나 지혜 또는 도화가를 성취할 수 없다. 우리가 누구한테 뭘 주면은 거기에 뭘 보답을 받잖아요. Give and take로. 예. 줬는데 돌아오지 않는다고 또 불평하고 화내는 사람, 이런 사람은 삼매나 위빠사나 지혜가 성장하지 않는다는 얘기. 그래서 이제 게송을 푸셨다. 이 이제 법구경 이야기에서 게송은 사람들은 진정 믿음과 존경으로 보시하는데 보시한 음식물에 불평한다면 그대는 결코 마음의 평화를 얻지 못한다네. 사마디를 평화로 번역했네요. 그 다음에 이제 이백오십 번 게송은 이제 내일 볼 거니까. 자, 그래서 믿음이라는 말, 삿다라는 말은 신념이라는 말이고요. 여기에 믿음으로 출가해서 라는 말이 나와요. 이것을 믿고 나서 출가해서, 믿고 나서 출가한 이런 뜻으로 쓴다고 하는 말. 뭘 믿었느냐? 붓다에 대한 믿음이에요. 붓다의 깨달음에 대한 믿음. 그리고 이제 내가 수행해서 수행의 결실을 얻을 수 있다는 믿음. 이런 믿음으로 이제 출가를 하는 거죠. 이거는 이제 한 번 더 보면은 일깨움기라는 경전에서 어떤 비구가 코살라에서 살았는데, 숲속에 살았는데 낮 동안에 이제 잠에 들어갑니다.
낮에 좀 잤어요, 낮잠을. 그러니까 밀림에 사는 신이, 밀림에 사는 신이니까 숲속의 신이고, 우리 말로 하면 사, 그 숲의 산, 산신이겠죠. 그래서 비구에게 절박감을 일으키기 위해서 다가가서 하는 말입니다. 일어나시오. 왜 누워있어? 그대는 잠에 빠져 어쩌자는 거요. 쇠살맞아 덧나고 병이 생긴 자에게, 번뇌 때문에 고통을 받는 자에게 잠이 도대체 웬 말이요 하니까, 그러면서 믿음으로 출가하여 집에서 나와 집 없이 되었으니 바로 그 믿음을 잘 기르시오. 졸음의 지배를 받지 마시오. 이렇게 얘기하는데, 이 스님은 아라한이 된 스님이에요. 걸식 갔다가 와서 피곤하여 누워서 쉬고 있었는데 잠에 들지는 않았다. 점심 드시고 스님들이 누워서 좀 쉬거든요. 잠에 들지 않았는데. 그러니까 이제 이 비구 스님이 그 밀림에 사는 신한테 욕망이란 무상하고 견고하지 못한 것, 우둔한 사람 그것에 사로잡혀 있도다. 속박에서 풀려나서 집착하지 않는 출가자를 그것이 어떻게 괴롭히겠는가. 뭐 이렇게 쭉 말씀하세요. 그 다음에 이제 열심히 정진하고 스스로 독려하고 항상 분발하며 열반을 소망하는 출가자를 그것이 어떻게 괴롭히겠는가. 이렇게 얘기하시면서 이제 신이라도 아라한을 못 알아볼 수 있으니까 자, 이런 말씀을 해서 믿음으로 출가했다는 말, 믿음으로 보시도 하지만 우리는 믿음으로 어떤 선행을 할 때 어떤 믿음을 갖고 한다는 얘기예요. 믿음으로 보시한 것에 대해서 투덜거리지 말라는 말, 이제 앞에서 한 개성은 그러지만은 믿음으로 출가했다는 말, 여기 사따야 빠바찌또라는 말을 이제 찾아서 한번 같이 음미해 봤습니다. 그 다음에 빠사다 또는 빠사다나, 깨끗함, 맑음, 순수함, 또는 기쁨, 만족, 신념, 행복한 상태, 조화, 청정한 상태, 감사, 고마운 상태. 신념이라는 말도 있고, 그래서 신념으로 번역을 했는데 또는 만족이라고 번역해도 괜찮습니다. 여기에 이제 gratification, 뭐 감사함, 고마움 같은 것도 있고, 망쿠라는 말은 불만스럽다 이런 말이고요. 어, 이 경전 보고 나서 이제 경전을 찾다 보니까 이런 경전이 눈에 띄어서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섬겨야 할 경, 세상에는 세 부류의 사람이 있다. 이게 사람품, 앙구타라니카의 제삼 품에 사람품에서 여러 가지 사람에 대한 분류가 나오는데, 시중들지 않아야 하고 경모하지 않아야 하고 섬기지 않아야 하는 사람이 있고, 시중들어야 하고 경모해야 하고 섬겨야 하는 사람이 있고, 존경과 경의를 표하면서 시중들어야 하고 경모해야 하고 섬겨야 하는 사람이 있다. 누가 시등, 시중들지 않아야 하고 경모하지 않아야 하고 섬기지 않아야 하는 사람인가? 계와 삼매와 통찰지가 자기보다 저열하다. 이런 사람은 동정과 연민이 아닌 이상 시중, 시중들지 않아야 하고 경모하지 않아야 하고 섬기지 않아야 한다. 근데 동정과 연민심이 있다면은 뭔가 좀 도와줄 수 있다는 얘기를 했고요. 누가 시중들어야 하고 경모해야 하고 섬겨야 할 사람이냐 하면은 어떤 자는 계와 삼매와 통찰지가 나와 동등하다. 이런 사람들은 시중들고 경모하고 섬겨야 한다. 그래서 계를 가짐이 동등하기 때문에 우리의 이야기는 계에 관한 것이고 그것이 계속되고 행복하게 머물 것이다. 삼매도 통찰지도 마찬가지. 그러니까 나와 비슷하게 같이 수행하는 자들은 시중들고 경모해야 한다. 또 섬겨야 한다. 이런 뜻입니다. 물론 뭐 제자처럼 섬기는 게 아니라 서로 존중해야 된다는 그런 말로 이해할 수 있겠죠. 그 다음에 누가 존경과 경의를 표하면서 시중들어야 하고 경모하고 섬겨야 하는가. 어떤 자는 계와 삼매와 통찰지가 자기보다 뛰어나다, 수승하다. 그런 사람을 이제 시중들고 경모하고 섬기면 어, 아직 완성되지 않은 계의 무더기가 완성되고 이미 완성된 계의 무더기는 여기저기서 통찰지로 잘 지키게 될 것이다. 그래서 계에 도움이 되지 않는 법은 버리고 계에 도움이 되는 법들은 섬기면서 각각의 경우에 계의 무더기를 통찰지로 잘 지킨다는 말이다. 이런 일이, 좋은 일이 있으니까 이제 나보다 계정혜를 실천하는데 더 뛰어난 사람은 이렇게 존경심을 가지고 경의를 표하면서 이제 섬겨야 한다, 이런 뜻입니다. 저열한 사람을 시중들면 저열하게 되고, 동등한 사람을 시중들면 저열하게 되지 않으며, 수승한 사람을 섬기면 빨리 향상하나니 자기보다 수승한 사람을 섬겨야 한다. 동등한 사람 정도는 그래도 같이 갈 수 있는데 저열한 사람은 이제 저열하게 되니까 섬기지 말라, 이런 얘기예요. 아까 그 띠싸 사미 같은 경우는 이게 좀 저열한 사람이잖아요. 그래서 시중 들지 말라, 이런 뜻도 됩니다. 뭐 근데 연민과 동정을 가지고 뭔가 음식은 줄 수가 있겠지만은 옆에 가까이 하면은 이제 스스로 같은 레벨의 사람이 된다, 이런 뜻입니다. 그 다음에 나오는 경전이 넌더리 처야 함경, 넌더리 쳐야 하고 시중들, 시중들지 않아야 하고 경모하지 않아야 하고 섬기지 않아야 하는 사람, 무관심해야 하고 시중들지 않아야 하고 경모하지 않아야 하고 섬기지 않아야 하는 사람, 시중들어야 하고 경모해야 하고 섬겨야 하는 사람.
계행이 나쁜 자, 사악한 성품을 지니고 불결하고 의심하는 습관을 가졌고 비밀스럽게 행하며 사문이 아니면서 사문이라 자처하고 청정범행을 닦지 않으면서 닦는다고 떠벌리며 안이 썩었고 번뇌가 흐르며 청정하지 않은 사람은 넌더리치고 시중들지 말고 섬기지 않아야 된다. 이와 같은 사람의 견해를 본받지 않더라도 악명이 퍼지게 된다. 가까이 있으면은 같은 부류의 사람이라고 생각한다는 뜻이에요. 그 다음에 무관심해야 하고 시중들지 않아야 하고 경모하지 않고 성가, 아, 섬기지 않아야 하는 사람은 성미가 급하고 결렬하고 사소한 농담에도 노여워하고 화를 내고 분노하고 분개한다. 화와 성냄과 불만족을 거침없이 드러내는 사람은 무관심하게 대하라, 이런 뜻이에요. 왜냐하면 그 사람은 나를 욕할지도 모르고 비난할지도 모르고 해악을 끼칠지도 모르기 때문에 무관심하게 대하라. 무관심하라는 말이 특이하죠. 어, 멀리 하지도 가까이 하지도 말라, 뭐 이런 말도 되겠죠. 그 다음에 누가 시중 들어야 하고 경모해야 하고 섬겨야 하는 사람인가? 계를 가지고 좋은 성품을 지녔다. 비구들이여, 이와 같은 사람은 시중 들어야 하고 경모하고 섬겨야 한다. 그의 견해를 본받지 못한다 하더라도 좋은 명성이 따른다. 내가 훌륭한 사람과 같이 시중 들고 경묘하고 섬겨, 섬기면은 나도 그와 같은 어떤 좋은 명성을 얻게 된다, 이런 뜻입니다. 저열한 사람을 시중 들면 저열하게 되고, 동등한 사람을 시중 들면 저열하게 되지 않고, 수승한 사람을 섬기면 빨리 향상한다. 자기보다 수승한 사람을 섬겨야 한다. 이렇게 이제 같은 시가 앞에, 앞에 거하고 두 개, 이, 지금 이 두 가지 경전은 서로 대꾸를 이루는데, 어쨌든, 어, 사미가 그런 행동을 하거나 또는, 어, 뭐 어떤 스님이나 어떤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가까이 해야, 하지 말아야 할 사람을 가까이 하면은 자기한테 해롭다는 얘기. 그 사람한테도 별로 도움이 안 되겠죠. 그런데 때로는 그런 사람을 돌봐주기 위해서 뭔가 연민과 동정의 마음으로 가까이 해야 할 경우에는 가까이 해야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수행을 하는 도중에 있거나 아직 자기 스스로가 수행이 무르익지 않았다면 가까이 하지 말라, 이런 얘기입니다. 크게 도움된 경 하나 더 경전 보겠습니다. 어떤 사람으로 인해 한 사람이 부처님께 귀의하고 법에 귀의하고 승가에 귀의할 때 그 사람은 이 사람에게 크게 도움이 되는 사람이다. 그건 누가 나에게 삼보에 귀의하게끔 이렇게 해주면은 크게 도움이 되는 사람이다. 다시 어떤 사람으로 인해 한 사람이 이것이 괴로움이다라고 있는 그대로 꿰뚫어 알고 고집멸도 사성제를 있는 그대로 꿰뚫어 알 때 그 사람은 이 사람에게 크게 도움이 되는 사람이다. 다시 어떤 사람으로 인해 한 사람이 모든 번뇌가 다하여 아무 번뇌가 없는 마음의 해탈과 통찰지를 통한 해탈을 바로 지금 여기에서 스스로 최상의 지혜로 알고 실현하고 구족하여 머물 때 그 사람은 이 사람에게 크게 도움이 되는 사람이다. 사람에게 이러한 세 부류의 사람보다 더 도움이 되는 사람은 없다. 이러한 세 부류의 사람에게 입은 은혜는 절을 올리고 자리에서 일어나 맞이하고 합장하고 경의를 표하고 의복과 음식과 거처와 병구안을 위한 약품과 다른 필수품을 공양한다 하더라도 쉽게 보답할 수 없다고 나는 말한다. 부처님 당시 때는 부처님과 같은 분이 이런 어, 크게 도움이 되는 그런 사람이었지요. 뭐 물론 훌륭한 스승이나 도반들도 그럴 수가 있고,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에게는 어떤 이제 법에 대해서 삼보에 귀의하고 사성제를 이해하게 하고 모든 번뇌를 벗어나 아라한이 되게 하는 이러한 도움을 주는 사람은 정말로 크게 도움을 주는 사람이니까 이런 사람은 세속적인 방식으로 쉽게 보답할 수 있는 길은 없다. 부모님을 우리가 세속적인 방식으로 그 은혜를 보답하기 어렵듯이 부모님은 길러주고 우리가 성장시켜주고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기본적인 어떤 교육을 시켜줬기 때문에 그런 고마움이 한량없다는 뜻인데, 우리의 삶을 근본적으로 변형, 변화시키는, 다른 말로 하면은 고통에서 벗어나서 행복을 가져다주는 이러한 삼보에 귀의하는 일이나 또는 법을 배우고 깨닫는 일, 번뇌를 제거하고 완전한 아라한의 깨달음을 얻기에 누군가 도와준다는 것은 이거는 근본적으로 우리 삶의 목적을, 행복과 자유를 얻게 해줬기 때문에 그 은혜는 한량없다. 그래서 세속적인 방법으로 보답할 수 없으니 잘 섬겨야 한다. 이런 뜻이 되겠죠. 우리 사미 이야기를 통해서 주의할 것은 누군가에게 뭐 대접을 받거나 이제 보시를 받아서 살아가는 그런 입장이 됐을 때는 불평불만하지 말고 고마운 마음으로 잘 수용하고 그렇게 소욕지족하는 삶, 적은 것으로 만족하고 욕심을 줄이는 삶을 통해서 자기 내적인 삼매를 얻는 것을 통해서 그런 행복을 갖고 나가라, 이런 뜻으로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잘못하다가는 이 세상에 나이 먹어가면서 세상 사람들이 내 말대로 안 따라주고 내가 원하는 대로 안 해준다고 불평불만만 하고 살면서 마음은 더욱더 번잡해지고 괴로워지고 주변에 사람들 없어서 또 크게 외로워하면서 그렇게 더 힘들게 살 수 있으니까 자기에게 주어진 것 잘 만족하면서 잘 살라는 그런 얘기로 경전 음미하면 어떤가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 아침 경전 산책, 그리고 아침 정진, 그 다음에 독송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오늘 하루도 우리에게 주어진 것에 만족하고 감사하며 좋은 마음을 갖고 마음속에 번뇌를 없애는 그런 하루가 되기를 다짐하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사두, 사두,
감사합니다.
사두, 사두, 사두.
사두.
사두, 사두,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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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